걔네들 계속 그랬거든. 트럼프가 이재명을 날릴 것이다.
트황상이.
트럼프가 이재명을 안 만날 것이다.
내리면 체포할 것이다.
제거할 것이다. 그런데 안 만날 것 같아 트윗을 한 거야, 이게. 이러면 한국과 거래할 수 없지. 거기서 난리 났어요, 진짜.
글 올라오는 속도가 다 미처 읽지도 못할 정도로 글들이 올라오는 거야.
그러니까 드디어.
예. 얘들아, 우리 윤카 풀려난다.
회담을 정상적으로 끝내고 great man leader, great leader 이렇게 얘기를 한 이후에 그들이 트럼프는 친중 좌파다.
그러니까.
그 뒤에는 고든 창과 모스탄이 있다.
<laughs> 모스탄이 있다.
그들이 해결할 거다. 이게 최고의 순간이었어요.
트럼프도 FBI 신고해야 된다면서.
야, 맞아.
FBI 신고하자.
자기들도 보기에 트럼프가 이재명을 너무 칭찬하잖아.
가장 설득력 있는 의견을 낸 친구가 저 트럼프는 가짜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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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짜 트럼프는 따로 있다.
이재명 정부가 현지에서 배우를 섭외한 다음에 가면을 씌워서 예.
왜 달 안 가고 갔다고 하는 것처럼 지금.
그러니까.
그러면서 걔가 트럼프가 남의 의자 빼주는 거 본 적 있냐? 저거 분명히 가짜다.
그게 내가 보기에는 두 번째 탄핵이 일어난 거예요.